이걸 없애야 돼, 뭐 열등감이 없어야 돼, 자신을 너무 가혹하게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타인과 비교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최선을 다하셨다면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세 가지 차원으로 나눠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생각의 힘, 사고력 차원에서 그들의 특성이 무엇일까? 우선 그들은 객관적입니다. 그리고 개방적이고 자기 성찰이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항상 생각을 하는 습관을 키워서 그것이 아주 편안하게 일상생활 매 순간마다 작동을 하죠. 그리고 생각의 양이 적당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에 힘이 있다고 해서 무분별하게 매사 생각을 많이 하거나 그런 모습이 아니고요. 상황 상황에 맞게 생각의 양을 적당하게 아주 잘 조절을 하죠. 그리고 분별력이 있습니다. 생각을 깊게 해야 할 사안인지 아니면 그냥 넘어가도 되는 사안인지 어떤 게 더 건강한 것인지 잘 구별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하지 않습니다. 비교하는 마음이 올라오려고 할 때 그것을 잘 조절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허술함과 불완전함, 내가 엉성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아주 편안하게 받아들입니다. 내 생각에 오류가 있을 수 있지 라는 것을 인정하는 성숙한 모습을 보입니다. 두 번째로 정서 차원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요, 다정하고 느긋합니다. 그리고 온화합니다. 관대함, 너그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판단하지 않는 이해의 마음이 아주 탁월하죠. 우리 모두가 자기 자리에서 고군분투하는 보통의 인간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타인에게 너그러운 면모를 발휘를 하시는 분들입니다. 세 번째, 행동 차원에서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분들은 자립을 이루셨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자립을 적절하게 이루신 분들이죠. 스스로 돕는 자조에 아주 능하신 분들이에요. 자기 자리에 서서 자기의 일을 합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잘 꾸려가는 거죠. 그리고 심리적으로는 내가 나를 잘 헤아리고 위로하고 진정시킬 줄 아는 그런 심리적인 기술을 가지고 계십니다. 동시에 또 자신을 필요하다면 단련을 시킬 줄도 아는 분들이죠. 이것이 바로 자기 사랑, 자기 훈련입니다. 그래서 성숙하신 분들은 자기 사랑도 아주 양호한 수준으로 잘 하고 계시고 자기 훈련도 잘 하시는 그런 분들이죠. 이것은 그분들의 정체성이 바로 서 있기 때문이기도 가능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적절하게 잘 대답하실 수 있는 분들이신 거죠. 그리고 그분들은 지혜로이 체념할 줄 압니다. 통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소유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Let it go, let them go 라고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흘려보냅니다. 사사로운 갈등, 또는 내 자존심을 세우기 위한 싸움, 그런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아주 잘 흘려보내세요. 우리가 싸움을 한다라는 것은요, 안 되는 거를 되게 하려고 할 때 벌어지는 것이거든요. 통제할 수 없는 거를 통제하려고 할 때 싸움이 벌어집니다. 나 자신도 중요하지만 현실을 무시하지 않는 것이 바로 성숙함이죠. 그래서 현실을 잘 파악하고 수용하는 그런 특성을 보이십니다. 가령 애정관계에서 이별할 때, 또 어떤 시험을 준비하는데 몇 년간 준비하는데 잘 안 되고 계속 좌절하시는 분들 계시죠. 참 마음 아픈 일인데 그런 결과가 반복될 때 그것을 결단을 내리는 거죠. 이런 어떤 놔버리는 용기, 또 부부간에 다툴 때 다툼의 사슬을 끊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그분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성숙하신 분들은 타인이 보았을 때 첫 번째, 공감 능력이 양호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분들은 다른 사람의 심정, 아픔과 연약함, 취약성을 헤아리는 그런 어떤 연민, 역지사지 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의 힘, 그런 게 있으신 분들이죠. 그리고 두 번째, 예측 가능한 분들이세요. 상대방을 놀라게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자기 경계가 확실하세요. 내 경계가 확실한 동시에 개방성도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너와 나의 경계가 확실하고요. 나를 과도히 내세우지도 않고 타인에게 과도히 맞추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타인 존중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분들의 마음 안에는 원망이 없습니다. 남 탓도 하지 않고 책임 전가도 하지 않으세요. 어떤 보상을 바라는 마음도 의젓하게 해소하시는 분들이죠. 그래서 그들은 주로 마음 안에 원망이 아니라 기쁨, 자부심, 감사함, 이런 것들을 주로 느끼십니다. 크게 두 가지 차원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내가 나에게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대인관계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우선 내가 나에게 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일매일 나를 돌아보자. 이것은요, 아주 구체적인 지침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내 목소리를 듣는다, 내적 작업이라고 하죠. 내적 작업의 시간을 실제로 쓰셔야 합니다. 나를 알아가고 나를 깨달아가는 과정을 밟아야 합니다. 아주 구체적인 지침입니다. 내가 나와 대화를 하는 거죠. 이게 인생에서 아주 가치 있는 행위입니다. 그 방법은 가만히 앉아서 내가 나에게 물어보는 거죠. 아까 내가 한 그 말이 정말 내 진짜 마음에서 나온 말일까? 아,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 맞아? 지금 내 감정이 뭘까? 이런 식으로 내가 나와 대화를 하는 거죠. 정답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정답을 찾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질문 후에 떠오르는 나의 그 생각의 조각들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자책에 빠지지 마시고 내면의 흐름을 타시면 됩니다. 이런 심사숙고 행위, 성찰 행위가 습관화가 되고 일정 기간 유지가 되는 것이고요. 이런 것들이 유지가 됐을 때 생각이 상위의 관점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행동 패턴이 나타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삶에서 의미 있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러한 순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이런 순서가 있다라는 것을 심리학자들이 연구 결과로 밝혀냈거든요. 심사숙고가 먼저 선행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변화는 이런 생각의 시간, 성찰의 시간, 매일매일 내가 나를 돌아보는 내적 작업이 쌓였을 때 그 결과로 발생하는 거죠. 두 번째로 내 생활의 루틴, 매일매일의 루틴을 만들고 깊이 있게 반복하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반복하는 게요, 직업이건 취미건 살림이건 어떤 것이건 무관합니다. 다 좋습니다. 반복 속에는 질서와 인내가 있기 때문에 반복을 하면 생각의 힘이 키워집니다. 건강한 루틴을 통해서 마음이 단단해지면서 자립으로 가는 길도 열리게 되죠. 이게 바로 생활 속의 진정한 현실적인 성숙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나에게 기회를 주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슨 기회지? 라고 궁금해하실 텐데요. 치유의 기회, 자기 혁신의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의 마음 안에는 환자성, 병기운, 정서적 핸디캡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는 원형적인 장애가 있습니다. 고칠 수 없는 부분들이 우리 모두의 마음 안에 있습니다. 수준만이 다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한 정상은 없습니다. 나만 열등감이 있는 게 아닙니다. 열등감은 온 인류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열등감을 우리가 적정하게 극복할 필요는 있지만 뿌리 뽑듯이 이걸 없애야 돼, 뭐 열등감이 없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을 너무 가혹하게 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정확히 보되 깊은 연민으로 나 자신을 아껴주고 너그럽게 대하고, 나에게 아픈 부분이 있다, 어떤 열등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배려할 수 있는 환경을 나 스스로 만들고 어떤 치유 그리고 혁신을 꾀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열등감이나 위축감, 또 자기 비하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너무나 지나치게 지배적이라면 외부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겠죠. 혼자서 너무 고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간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신 거잖아요. 일상생활의 방해가 뚜렷하다면 외부의 도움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인관계 차원에서 성숙으로 갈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관계에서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떤 마찰이 발생하고 위기가 찾아왔을 때 그 찰나에 일단 무조건 멈추실 것을 추천합니다. 절제하셔야 돼요. 아무 행동도 아무런 말도 하지 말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갈등 상황에서요. 단 10초, 30초, 1분이라도 일단 멈추시는 게 중요합니다. 짧더라도 자기 자신에게 시간을 주고 가만히 있는 것이 나에게도 그리고 상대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내면에서 생각의 힘을 재빨리 끌어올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힘으로 내 감정을 살피고 헤아리고 상황을 민첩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진정 후에 대화의 자리를 마련해서 해결 방안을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갈등의 순간에 멈추는 그런 순간적인 절제를 계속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지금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요, 상대에게 집중하자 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 포커싱이라고 그러는데요. 사실은 심리치료 장면도요, 상담자가 내담자에게 포커싱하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그 포커싱을 통해서 마음이 연결이 되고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럼 상대에게 어떻게 집중을 하느냐? 대화할 때 상대방에게 귀를 기울이시면 됩니다. 경청을 하는 것이죠. 경청이 의외로 쉽지가 않은 행동인데요. 상대방한테 집중해서 경청하자. 그리고 상대방을 따뜻하게 관찰하자라는 거죠. 상대방을 궁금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궁금증을 가지고 상대방을 잘 관찰하자. 그리고 말을 할 때는 목소리 톤을 좀 낮추자. 말의 양을 조금 줄이자. 성숙한 사람은요, 자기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인간관계를 소규모로 가져가자 라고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의미 있는 대화를 할 수 있는 관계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의미 있는 대화라는 것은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대화거든요. 신뢰할 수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느슨한 결합을 추구하고 자발적인 고독의 시간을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발적인 고독의 시간을 통해서 생각이 깊어지면 타인과 밀착하지 않고 정서적 허기, 갈망 없이도 상대와 자유로운 애착을 이루게 되는 그런 역설이 발생하게 됩니다. 잔잔하면서도 창조적인 자유를 누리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타인과 나를 비교하는 것은 거의 본능에 가깝거든요. 타인과 비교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타인과 비교하려는 마음이 올라왔을 때 거기서 멈추는 것. 그래서 모든 심리학자들이 알려주는 방법은요, 비교하려는 마음이 올라왔을 때 그냥 멈추고 나는 나, 너는 너 라고 그 순간에 말하고 거기서 생각을 끊으셔야 됩니다. 이 방법 이외에 특별한 묘책은 없습니다. 그래서 비교하려는 마음을 없애겠다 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비교하는 마음이 올라올 때 내가 멈춰서 나는 나, 너는 너, 나는 내 자리에 서 있겠다 라고 내가 나에게 건강하게 선포하면서 내 생활을 누려가시는 것, 이것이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의 고군분투를 뜨겁게 응원합니다. 최선을 다하셨다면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위기와 고난을 피해갈 수는 없지만 역풍이 불어올 때, 위기가 나에게 덮쳤을 때 성장의 관점을 기억하시고 어느 자리에서든 강인하고 담대한 안정적인 하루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생각의 힘을 끌어올리시면 우리는 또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건강한 인생, 기쁜 인생, 행복한 인생 꾸려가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